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수질환경기사 기출문제죠. 수질오염 개론에 나오는 산소부족량, 이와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산소 포화 농도가 9mg/L인 하천에서 처음에 용존산소 농도가 이제 7이었어요. 7이 되겠고, 3일간 흐른 후 이제 t가 이제 3이 되겠죠. 하천 하류 지점에서 용존산소 농도를 구하시오. 자, 이거는 이제 자, 우리가 어떤 하천에서의 어떤 그 용존산소의 농도의 어떤 변화를 한번 보면은 포화 농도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오염의 어떤 부하가 진행이 되면서 어떤 용존산소의 어떤 이런 그래프가 나타나게 되는데, 3일이다. 뭐 예를 들면 뭐 이 정도 되겠죠? 이 정도. 그래서 얘가 3일이에요. 이랬을 때 이 값을 구해라 이 얘기입니다. 여기 얘가 이제 DO가 되겠고, 이게 <laughs> 컴퓨터를 하려다 보니까 좀 삐뚤하게 되는데, 여기가 이제 DO가 되고요. 요 지점에서의 DO 값을 이제 구해라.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이제 포화 농도 CS인데, 여기가 이제 어디냐면은 산소 부족량이 돼요. 우리가 이거를 이제 DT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이 DT를 구하는 식이 있습니다. 자, 이 DT를 구하는 식에는 BODU와 K1과 K2와 그 다음에 D0 값이 필요합니다. K1과 K2 같은 경우에는 여기 탈산소 계수가 이제 K1이 되고요. 재포기 계수가 K2가 돼요. 자, BODU는 이제 총 BOD인데, 여기 보시면은 이제 10mg/L라고 이렇게 주어졌죠. 자, 만약에 이게 주어져 있지 않는다면 우리가 BOD5에서 BODU로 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D0인데요. D0는 어디냐면 여기입니다. 여기 부분, 여기가 초기 산소 부족량. 자, 포화 농도가 이제 9라고 했어요. 여기가 9가 되겠고요. 처음에 용존산소 농도가 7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7인 거예요. 이 부분이. 그럼 여기의 차이, 9에서 7과의 차이, 결국은 초기 산소 부족량은 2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인자를 가지고 한번 산소 부족량을 구해보고, 이 구한 이 산소 부족량과 이 포화 농도와의 차이가 결국은 3일 후 그 지점에서의 DO 값이 됩니다.
자, 문제에서 DT를 구하라고 했으면, 즉 산소 부족량을 구해라 라고 했으면은 이 DT만 계산해서 우리가 답을 딱 내면 되는데, 그게 아니라 이 DO를 구해라 라고 한다면은 DO는 CS-DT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얘를 구한 다음에 CS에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3일 유화 후 용존산소의 농도는 포화 농도에서 3일 유화 후 산소 부족량, 요게 이제 DT가 될 텐데 식이 좀 복잡해요. K2-K1분의 K1 곱하기 L0, L0가 뭐냐면은 BOD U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K1 T승 마이너스 10의 마이너스 K2 T승 더하기 D0죠. 요게 초기 산소 부족량 이렇게 되겠고, 2가 되는 거죠. 9에서 8 뺀 거. 자, 그래서 이 공식을 우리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이 식은 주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뭐 어쩌다 한번 주어지긴 하는데 <laughs> 안 주어진다 생각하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각각의 기호들 있죠. 각각의 기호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도 시험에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기억해야 된다 라는 거. 자, 그래서 대입을 다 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나온 값이 3.0023mg/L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거 여러분들 계산기 꼭 눌러 보셔야 돼요. 만약에 이거 안 눌러보고 있다가 아, 식 세웠으니까 맞겠지 하고 시험장 가서 눌렀는데 잘 안 나왔다, 이러면 뭐 틀리는 겁니다. 알고 틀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꼭 시험을 응시하시기 전에 이 계산기를 한번 눌러보시고, 포화농도가 9라 그랬죠? 그리고 DT 값이 3.0023입니다. 그래서 5.9977 이렇게 3일 후 그 지점 3일 유화 후 DO의 농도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죠. DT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, 공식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. DO는 그쵸, 그 지점에서의 산소의 농도죠. 얘는 포화 농도에서 부족량을 뺀 값입니다. 나 다 공부했어 하고 막 자신감 넘치게 문제 풀다가 DT를 구해야 되는데 DO를 구할 수도 있고요. 반대로 DO를 구해야 되는데 DT를 구하고 우리가 이게 답이네 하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문제 끝까지 잘 읽어보시고 무엇을 구하라고 하는지 잘 골라내시기 바랍니다. 자, 산소 부족량, 우리가 어떤 수자원의 어떤 관리, 하천의 어떤 수질 모델, 결국 이 식도 스트리트 펠프스 식에서 나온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공식만 좀 까다롭지, 뭐 나머지 다 인자는 하나씩 구하면은 뭐 쉽게 이 문제는 풀 수 있는데, 자, 이게 약간 응용이 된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DO도 구하고 혼합 지점에서 DO도 구해야 되고 혼합 지점에서 BOD5도 구해야 되고 또 그걸 통해서 BODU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속을 줘가지고 유화 시간도 구해야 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제 기억으로는 2014년도에 나왔던 문제인데 이렇게 어렵게 나올 수도 있고요. 또 간단하게 그냥 이 식을 쓰고 그 각각의 기호에 대한 의미를 찾을 수 있는가. 요건 이제 객관식과 주관식 1차와 2차 골고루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. 굉장히 중요하고 자주 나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꼭 잘 공부하셔서 모두 맞추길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